안녕하세요. 황병준TV입니다. 오늘은 다단계 5번째 시간 네리움입니다. 사람은 학습을 통해서 점점 발전해 나가죠. 그리고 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 다단계가 들어온 지 꽤 역사를 이제 가지게 됐어요. 그러면 다단계 하는 사람들이 이제 경험상 알고 있죠. 자기가 굉장히 강의 능력이 뛰어나거나 인맥이 좋거나 그리고 신기술을 갖고 있거나 인터넷으로 마케팅을 할 줄 알거나 이런 특이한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따뜻한 거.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선진국에서 바로 들어오는 거를 초반기에 해야 된다. 자, 암웨이가 우리나라에 처음 이렇게 들어올 때 미국에 있던 재미교포, 교포나 이런 분들이 미리 한국에 와서 바닥을 다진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이제 확 해서 그때 했던 사람들 큰 부자가 됐죠. 이러한 게 이제 학습이 대대로 이제 이어진 거예요. 근데 미국에서 대단한 화장품이 들어온다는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아직은 들어오지 않았죠. 근데 작업이 시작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미국의 그 잘 나가는 네리움의 사업가들, 그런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요. 연락을 한 다음에 내가 갈 테니 나는 당신의 다운이 되고 싶다. 저의 스폰서가 돼주십시오. 자기 스폰서를 미리 검색해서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유리하겠죠. 그러면 미국에서도 네리움의 그 영향력 있는 스폰서들, 사업을 이제 시작해서 그룹을 크게 활성화시킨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사람도 능력 있는 사람을 고르게 됩니다. 그냥 서로 꿍짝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미국에서 이 사업을 크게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 1번 사업자, 2번 사업자, 3번 사업자, 이런 그룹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비행기 표를 제공하고, 그런 다음에 숙식을 제공하고 자기가 사는 집으로 불러들이든 사무실로 불러들이든 불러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 한국에 너는 나의 A라인이다. 바로 1번 사업자다. 너는 B다. 너는 C다. 자, 국내 다단계는 국내에서 반짝이가 시작되지만 미국에서 들어온 거는 미국에서부터 반짝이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저도 다단계 업계에 있었으니까 네리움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저도 들었어요. 그럼 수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미끼를 던지죠. 네리움 들어오는 거 아느냐? 가자. 그런 순간 이 사람은 나의 스폰서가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나한테 정보를 줬잖아요. 가서 들으면 내가 거기서 가입하면 이 사람이 내 스폰서가 되는 겁니다. 근데 네리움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다단계 공제조합에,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짜로 너는 나의 몇 번 사업자, 몇 번 사업자, 자기 나름대로 이 동글뱅이를 그리는 거예요.
뭐 제가 이제 다른 다단계를 할 때였으니까 저보다 좀 한참 밑에 있는 사람이나 내 형제 그룹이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계속 다단계 그 네리움 강의 들어보자 들어보자 하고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선택을 해요. 내가 만약에 그걸 하게 되면 저 사람이 나를 이끌 만치 스폰서 능력이 될 수 있는가. 끌려갈 때 잘 끌려가야 된다는 거죠. 능력 있는 사람한테 끌려가야 돼요. 그래서 갔어요. 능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보다는 뛰어날 것 같지는 않았어요. 가서 강의를 강남역에 있는 왜 강의장 빌려주는 그런 그 데가 많잖아요. 딱 갔는데 미어 터지는 거예요. 그 강의장이 수용 능력이 100몇십 명인데 이미 다 차가지고 할 수 없이 2층 또 3층 이거를 또 이제 연결을 해서 밑에 층은 이 사람이 직접 강의하는 거를 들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방송으로 큰 화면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을 해서 듣게 되는 거예요. 제가 네리움 강의를 처음 들었던 강의를 했던 사람은 윤땡땡이라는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딱 보니까 강의를 하는데 기가 막히게 잘해요. 야, 저 사람은 일반 사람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한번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유땡땡이라는 그 다단계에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밟아가지고 쫙 상위권 쳐가지고 어느 정도 등급이 딱 됐는데, 어느 정도 핀이라 그러죠. 핀이 딱 됐는데 자기가 그렇게 했어. 해봤는데도 이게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네리움의 수익구조, 마케팅 플랜이죠. 플랜을 딱 듣고, 아, 이거면 되겠다. 이러면 나도 부자가 될 수 있고 나하고 같이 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게 초심자의 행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미국에 있는 자기 스폰서가 될 사람을 이제 찍은 거죠. 찍어서 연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퍼스트 클래스 항공 티켓을 보내주겠다. 딱 했는데 그걸 마다했대요. 자기가 그냥 자기 스스로 자기가 표 끊어서 영어를 잘하는 자기 동료하고 같이 미국을 날아갑니다. 이 사람 강의 내용이에요. 가서 강의를 딱 듣고 뭐하고, 아, 나는 당신을 선택했다 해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그룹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한 그룹을 만드는 과정에 이제 강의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강의를 들은 거죠. 근데 이제 모든 리더들은 뭐를 해야 되냐면요, 자기에 관한 신화를 만들어야 돼요.
자, 우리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 위화도 회군했죠. 명나라 치라고 군사하고 이런 걸 5만 명을 그냥 이렇게 해서 딱 줬는데 가다가 회군했잖아요. 임금 말을 명령을 안 따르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공민왕 치고 자기가 왕이 됐잖아요. 이건 역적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게 하여튼 뭐 역적이죠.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유교를 도입을 하면서 불교를 숭상을 하는 고려를 없애고 새로운 이념이 필요하잖아요. 유교를 등록시키면서 자기는 진짜 나쁜 무장이에요. 명령에 불복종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를 신격화시켜야 되죠. 뭐 해동 육룡이 날아사 막 이러고 금에 뭐가 막 나오고 뭐 이런 신화 같은 걸 만들게 돼요. 모든 종교나 이런 거는 마찬가지예요. 공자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신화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활을 귀신같이 잘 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신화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난 믿기지 않아요. 뭐 지리산에서 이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대요. 그래서 지리산에 가가지고 동굴 생활을 몇 년을 해가지고 거기서 죽을 목숨을 살려가지고 나와서 책을 굉장히 많이 읽고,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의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다단계를 들어가서 초고속으로 승급을 했는데 돈을 못 벌더라. 자기가 데리고 온 사람도 못 벌더라. 수익 구조가 아니더라. 그래서 나는 네리움을 선택했다. 이 사람 잘생겼어요. 그리고 그 최고 직급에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강의를 되게 잘해야 되죠. 네, 강의도 잘했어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저보다는 약간 어린데 전 진짜 마음에 드는 리더였었어요. 네리움의 매출액을 한번 찾아봤더니 100억대가 되더라고요. 지금도 계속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이제 상태이긴 한데, 그러면서 이 사람 강의만 들은 게 아니라 가산 디지털 단지 뭐 그쪽에서도 누가 또 뭐 누구를 모시고 강의를 한다, 또 저를 가자 그래서 거기서 또 강의를 들었어요. 이게 미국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모든 게 영어로 돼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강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수익구조가 헷갈리게 돼 있어요. 근데 제품은 뭐 미국에서는 그 제품에 대해서 악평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호불호가 갈렸어요. 그거를 얼굴에 발라서 굉장히 좋다는 사람도 있고, 나는 뭐 피부가 손상됐다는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근데 다단계 제품은 좋지 않고는 굉장히 우수한 제품이 아니고는 이 사업을 해나갈 수 없으니까 굉장히 우수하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저도 써봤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합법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라이센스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이 화장품에 들어간 성분이 우리나라에서 허가가 난 성분이 아니에요. 벡수오 뭐 그런 것처럼. 그래서 좀 약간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하지만 미국 사람들이 <laughs> 어떤 사람들입니까? 결국은 우린 지금 미국에 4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거 다 오케이 해줘요. 어떻게든지 그 문제는 풉니다. 그래서 라이센스를 땄어요. 그리고 딱 들어와서 저도 뭐 여기저기 여러 리더들이 강의하는 걸 딱 들었는데, 내가 만약에 하게 되면 저 윤땡땡 밑에서 한다. 근데 저 사람은 만나기도 힘든 사람이에요. 저는 그 강의를 한번 딱 듣고 그때 강의 끝나서 앞으로 가서 명함 한 장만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왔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윤땡땡 이 사람을 막 그냥 만나고 싶어서 악수라도 한번 해보려고 기를 받겠다면서 일반 사람 만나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도 이제 사무실을 강남역에 이제 차리고 있었는데, 아, 진짜 10분에 한 명씩 사람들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아, 당신하고 내 스폰서가 돼주세요. 뭐 이러고 당신하고 사업하고. 좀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스케줄이 너무 꽉 차 있어요. 전국으로. 그래서 저는 이 사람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예, 명함을 받았으니까. 나는 다단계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나 이러이러하다. 내가 인터넷에서 블로그 광고를 블로그로 그 다단계를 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라. 그리고 난 당신과 사업을 하고 싶다. 문자를 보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 딱 들어와서 이제 3일, 이틀 전이에요. 딱 되고 시작되면 여태까지 자기 노트에 너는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그걸 이제 등록을 해야 되는 그 시점이었었어요. 그 이틀 전에. 그러니까 제가 뭐 렉스라이프를 할까, 네리움을 할까, 뭐 그런 고민을 하는 그런 단계였었죠. 근데 저희 와이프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느냐. 딱 그럴 때 방법이 있다. 난 문자를 보냈다. 분명히 연락이 온다. 연락이 왔어요. 그러더니 2시쯤에 강남역에 자기 사무실인데 그쪽으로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갔어요. 딱 10분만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사람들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이 사람을 상담하기 위해서. 근데 저희는 말 전해라. 존텔이라는 사람이 왔다. 그러니까 다 다른 사람 뒤로 밀리는 거예요. 왜? 저도 리더급이니까. 그래서 딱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진짜 이제 힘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를 괴물로 알고 자기만 보면 자기가 잡아먹는다고, 뭐 지방에서는 막 이렇고, 그때 악소문에 뭐에 자기가 20kg가 빠졌다 그러더라고요. 악성 댓글이 사람 죽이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미 이 윤땡땡 이 사람 그룹은 A그룹, C그룹, A그룹, B그룹, C그룹이 다 사람들이 촘촘하게 다 껴 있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한 건 그거예요. A그룹, B그룹, C그룹 있는데 D그룹을 하나 빼달라. 거기 빼달라. 나는 거기서 하겠다. 거기서부터 내가 사업을 키워나가겠다. 나는 당신의 그 이름이 있기만 하면 된다. 내 위에 스폰서가 당신이 바로 내 위다. 이것만 있으면 난 성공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 A, B, C 그 구성된 다 돼 있대요. 돼 있는데 그분들하고 그 리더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A그룹은 자기가 여태까지 한 사람 한 사람 해서 세운 그 그룹이고, B그룹은 딴 데서 통째로 이렇게 온 그룹이고, C그룹은 무슨 모델이라든가 연예인이라든가 좀 인싸가 되는 분들의 그룹을 딱 챙겨갔는데, C그룹의 사장님이 그 자리를 저한테 양보한다고 그렇게 해서 C그룹으로 들어오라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거저먹기였었죠. 근데 저는 그냥 싫다고 했어요. 만약에 내가 하게 되면 D그룹에 내가 시작해서 내 그룹으로 만들고 나의 색깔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알았다고 딱 해서 저는 이제 그 윤땡땡의 직속으로 D그룹의 리더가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키트까지 샀어요. 이 키트를 사면 이런 책이 있어요. 슬라이트 엣지라고. 이 책 진짜 괜찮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출판이 안 됐어요. 물론 한국어로 돼 있지만 이거 키트를 사야지만이 이 책이 거기 있어요. 진짜 내용은 좋아요. 그러니까 MJ 드마코가 쓴 부의 추월 차선하고 상반되는 그러한 내용인데 하여튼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그 부의 추월 차선만큼이나. 그래서 사업을 시작을 딱 했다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그 윤땡땡 그 사람의 목표는 1년에 200억을 버는 게 목표인가? 아마 그랬었을 거예요. 그렇게 강의를 했었으니까. 근데 내가 딱 봤어요. 저 우리 와이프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윤땡땡이 잘생겼냐? 내가 잘생겼냐? 그러니까 윤땡땡이 젊으니까 더 잘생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윤땡땡이 강의를 더 잘하냐? 내가 더 잘하냐? 그러니까 자기가 좀 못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리움을 안 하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이 윤땡땡 이 사람은 분명히 리더로서 성공을 합니다. 너무 잘하니까. 근데 저는 그 밑에 가릴 2인자밖에 안 되잖아요. 제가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저는 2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감히 거기를 포기하고 저는 렉스라이프로 갔어요. 분명히 네리움을 하면은 그 사람이 내 1대 스폰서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성장을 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는데 저는 그 사람을 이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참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죠. 여기서 렉스라이프를 가게 되는 거죠. 거기에는 저를 기다려주고 있더라고요. 밑에 사람을 딱 깔아놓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지금까지 5 회사의 다단계를 이렇게 말씀을 이제 딱 드렸는데 똑같아요. 제가 하는 말은 뭐냐면 지금 현재 1위서부터 10위 안에 있는 회사 암웨이, 뉴스킨, 에터미, 유니시티 코리아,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 유사나, 시너지, 지쿱, 아프로존, 뭐 이게 이제 1위서부터 10위까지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거기 들어가서 하잖아요. 안 돼요.
암웨이 다 치약 다 쓰는데 애터미 고등어까지 나와가지고 그 고등어까지 먹는데 안 돼요. 새로운 게 들어와야 돼요. 새로운 게 들어온 거에 첫 번째 가서 아니면 최대한대로 빨리 가서 하는 게 당신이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 할 수 있는 그 첫 번째. 두 번째는 당신이 굉장히 강의를 잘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SNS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인터넷으로 자기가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게 다단계입니다. 그 세 가지가 안 갖춰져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되죠. 하지 말아야 되죠. 벽돌 빼기 있죠. 밑에서 돈 들어온 걸로 위에다 주고 벽돌 빼서 이런 거에 희생양이 되고 맙니다. 삼각형, 뭐 정상은 넓다, 정상은 탁 올라가면 평평하게 돼 있다. 절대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피라미드도 돼 있습니다. 그 꼭대기에 올라가려면 이미 만들어진 거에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말한 그 세 가지, 그게 있으면 하고 없으면 하지 말라는 것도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네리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렉스라이프에 대해서, 렉스라이프가 종결판이에요. 기승전 사기의 완전판. 네, 그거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